야, 우리는 173을 이제 할 거야.
네.
근데 173 방금 청소하는 거거든?
그래요? 네.
밖에 없는 거거든.
여기요?
그 누가 청소할 거예요?
어, 너가 청소해?
박사님, 저희 여기 들어가서 감시해야 할까요?
어, 감시해야 돼. 우리 안 그러면 우리 죽어.
아, CCTV로 감시하면 되죠?
어.
박사님이 가운데 앉으세요.
야, 청소해.
네?
아니, 문은 열어야지. 문 열고 청소해.
우리 문 열고. 이거는 안전한 거거든. 173 내가 막, 야, 문 열어. 안 보여. 어떻게 되는지.
어?
A few moments later.
아, 조용하구만.
아!
근데 왜, 아까부터,
떨려!
어?
어,
아니! <laughs> 나이스! 이게 진짜 입사할 때부터 꼴 보기 싫었는데, 와, 내가 더 선배인데 왜 지가 선배인 척하고 있어. 와. 아, 진짜 걔 드디어 가네. 제발 좀 가라. 잘 가. 지옥에서 만나. 어? 망해. 아, 쿠키 영상인데 여러분들 제가 뭘 찍을 거냐면 제가 한번 096 멍청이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열고 096을 봐준 다음에 일단은 튀어버립니다. 튀어요. 튀어야 돼요. 겁나 튀어요. 이 상태로 저기 식당까지 일단 도망을 가줍니다. 안 쫓아와요?
아니, 빨리 가.
096 쫓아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뭐 하는 짓이야.
아니 근데 저기요 그냥 순간이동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쫓아오잖아요. 이때 이제 여긴 무기고로 가는 텔레포트를 탑니다. 그리고 10초 동안 있어요. 1, 2, 3, 4, 5, 6, 7, 8, 9, 10. 자, 됐죠? 이제 보세요. 보세요. 096 바보 만들기 아주 쉽죠? 박사님 어때요? 아니, 박사님 어때요?
근데 이렇게 바보가 됐잖아요.
알게요.
얘 껴가지고 이제 바보가 됐어요. 오!
Tecnologia. Tecnologia. Tecnologia.
A few moments later.
Tecnolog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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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cnologia.
Geometry Dash.